네, 오늘은 일요일이고요. 지금 네 시 오십 분쯤 된 것 같아요. 아, 장안동에서 용두동 만 육천 원 콜 떠서 어, 갑니다. 네, 장안이동 도착, 우체국 앞에 도착했는데요. 아, 손님이 전화를 또 안 받으세요. 날은 우르르 꽝꽝 빗방울이 조금씩 떨어지고. 왜 전화를 안 받지? 어, 전화 왔다. 다섯 시 십이 분이고요. 어, 완료했습니다. 이제 집에 가야죠. 예. 혹시 모르죠. 또 괜찮은 콜 있으면 가고요. 예, 여러분, 아홉 시 십사 분이고요. 아, 아홉 시란다. 다섯 시 십사 분이고요. 야, 이거 바로 그냥 마장동에서 왕십리 가는 거 만 오천 원. 아, 기분 좋네요. 어, 대기 시간 없이 집에 가려고 그랬는데 요거 하겠습니다. 가는 길에 풍경이 마음에 들어서 한번 찍어봅니다. 예쁘네요. 진짜 멋있죠? 멋있고 이쁘고. 음, 좋아요. 네, 다섯 시 삼십일 분이고요. 어, 왕십리 안 가시고 마장동으로 오셨어요? 마장동에서 마장동. 꿀입니다. 꿀. <laughs> 집에 갈게요. <laughs> 이뻐요. 아, 낮 풍경을 잘 못 보니까. 어. 예, 다섯 시 사십 분이고요. 여기 답십리에서 공릉 가는 거 이만 원, 예, 이십삼 분 소요됩니다. 요거 수행하도록 할게요. 여섯 시 육 분이고요. 여기 서울 과기대, 아, 과기대 서울 산업대죠, 예전에. 어, 근처에 왔습니다. 아, 잘 도착했고요. 이야, 좋네요. 예, 오만 원 했네요, 오만 원. 예. 이제 집으로 가는 게 문제인데 이러다 집에 못 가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 어, 씻지도 않았거든요. 모자 푹, 푹 눌러 쓰고 나왔는데. <laughs> 예, 여섯 시 십삼 분이고요. 아, 복귀콜 잡았습니다. 장안동 이만 원인데 문제는 미아동에서 뜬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가려면 중간에 손님한테 연락이 주셔서 와가지고요. 어, 두 군데를 불렀대요. 그래서 어디서 오시는 분이라고, 분이냐고. 그래서 여기서 온다 얘기했죠. 에, 뭐라고 하시네요. 사 점 팔 킬로미터 떨어졌어요. 사 점 팔 킬로미터. 에휴, 갈게요. 놀면 뭐합니까? 사 점 팔 킬로미터. 십에서 십오 분 걸린다고 얘기해놨습니다. 네, 가겠습니다. 또 엘리베이터를 타고, 야, 가는 길이 험난합니다. 가끔 오는 곳인데 가끔. 네.
흔하지 않죠, 이거. 광운대역, 어, 어이구, 광운대역 근처. 광운대역 근처입니다. 네. 교회도 보이고 하늘도 이쁘고. 근데 갈 길이 멀어요. 광운대입니다. 예, 오는 길에 진짜 신호빨이, 어, 신호가 계속 열려주네요. 어, <laughs> 복귀하라고, 어, 신호도 열어주시고 감사합니다. <laughs> 아, 진짜 멀어요. 진짜 멉니다. 예, 여섯 시 삼십이 분이고요. 어, 진짜 오래 걸렸어요. 야, 손님한테 좀 미안한데 도중에 연락이 오긴 했는데 빨리 해야죠. 예. 무지막지한 오르막에, 와, 진짜 복귀, 복귀 한번 해보겠다는 일념하에 왔습니다. 일곱 시 십 분 도착했습니다. 아, 동부간선도로를 타면 이십 몇 분 안에 오는 건데 왜 그런지 몰라도 동부간선을 안 좋아하시더라고요. 여기 사시면 무조건 동부간선을 타야 되는 데인데 <laughs> 그래서 오래 걸렸습니다. 와, 콜 떴네요. 아, 나 복귀 콜로 했는데 배고픈데 해야죠. 예, 일곱 시 삼십사 분이고요. 예, 신내동, 음, 도착했습니다. 그닥 좋아하는 곳은 아니죠? 예. 아, 근데 배고프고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집에를 다시 갔다 가는 건 지금 안 맞을 것 같고 밖에서 식사를 하는, 해야 할지도 모르겠어요. 예, 아까 배가 고파서요. 어, 손님분께 물어봤어요. 이 동네 뭐가 맛있냐고. 그랬더니 여기가 유명하대요. 한동길 감자탕. 예, 뼈해장국 하나 먹겠습니다. 여긴 다 좋은데 화장실이 되게 머네요. <laughs> 아이고. 어, 냄새가, 어, 맛집, 맛집 냄새 납니다. 어, 잘 먹겠습니다. 아, 인정. 맛있습니다. 어, 살코기를 다 일단은 뺐는데, 어, 고기 양이, 어, 많은 편이고, 어, 국물 진짜 맛있고, 김치도 맛있고, 좋네요. 맛집답게 야채도 실하게 나옵니다. 음, 좋아요. 인정, 인정. 진짜 맛있어요. 봉화산역 앞에 있는 데네. 한동길 감자탕집 봉화산. 와, 감자탕 역대 일 위입니다. 고기도 되게 부드럽고 진짜 맛있어요, 진짜. 근데 그거를 먹으면서 아, 콜도 잡았어요. 답십리 만 삼천 원부터 시작했는데 이만 원 되더라고요. 만 팔천 원 되더니 이만 원 돼서 요거 가겠습니다.
예, 여덟 시 삼십칠 분이고요. 복귀했습니다. 복귀콜 잡았네. 오늘 복귀콜 두 번이나 잡았어요. 이야, 대단한데요. 이야, 어제 그렇게 망했는데 오늘은 또 우연찮게 이렇게 되네요. 콜이 많은 건 아니에요. 그냥 제가 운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여덟 시 사십일 분이고요. 이야, 아, 커피를 한 잔 이렇게 집 앞인데 집에 안 들어가고 집에 들어가기 애매한 시간이라 그냥 이렇게 왔습니다. 밥도 먹었고. 야, 아까 거기 감자탕 있잖아요. 진짜 갑이에요. 예. 제가 항상 즐겨 먹는 조선감자 답십리 또 맛있는데, 아, 제꼈습니다. 더 맛있어요. 촉촉하고 고기가 뭐 감자탕 뼈 고기가 뻑뻑한 편이잖아요. 근데 뻑뻑한 중에서 가장 촉촉하고 부드럽다. 어, 그 국물도 진짜 맛있다. 어, 서비스, 야채 이런 거, 김치 다, 오, 소스, 아, 완벽했습니다. 기회 닿으시면 한번 가보세요. 예, 후회 안 합니다. 팔천 원이었는데 일 원도 아깝잖아요. 네. 아, 그나저나 콜이 이제 안 뜨네요. 여덟 시 사십사 분 현재 십일만 원 했네요. 아, <laughs> 너무 큰 돈으로 느껴져요. 아, 정말 운 좋았어요, 오늘. 운은, 오늘의 운은 여기까지인가요? 어, 콜이 안 뜨네요. 아홉 시 십 분이고요. 어, 용답동에서, 어, 이문동인 것 같아요. 정확히 솔직히 어딘지 모르지만 만 삼천 원이 계속 떠 있었는데 만 구천 원 돼서 잡았어요. 예, 이거 할게요. 외대 있는 데네요. 예, 이거 하겠습니다. 아홉 시 삼십이 분이고요. 여기 외대 근처 잘 도착했습니다. 어, 또 콜이 떴으면 좋겠네요. 와, 이야, 멋있죠? 예, 아홉 시 사십오 분이고요. 이야, 진짜 콜 없네요. 저는 여기 경희대에서 거기 어, 어디죠? 상봉동 쪽, 그쪽이 콜수요 측이 좀 나와서 글로 한번 이동해보고 있습니다. <laughs> 크게 기대할 건 없을 것 같아요. 그래도 뭐 가보겠습니다. 근데 확실히 낮에 지금 십이만 구천 원? 네, 했더니 아, 마음이 편해요. <laughs> 콜이 없구나. 이 정도? 어, 보통 한 이 시간쯤 나와서 보면은 아, 콜 없구나, 큰일이다, 어떡하지, 어떻게 먹고 살지, 막 이런 걱정했었는데, 아, 오늘은 그 걱정이 좀 없네요. 행복합니다. 네, 이렇게 중랑천, 음, 그냥 찍고 싶어서 찍어요. 어, 여기가 중랑 동부시장. 와, 사람 되게 많네요. 콜은 없지만 그냥 거리 구경, 젊음의 거리인 것 같습니다. 어, 좋네요.
시장이네요, 시장. 정겹습니다. 과일도 많고, 과일은 많은데 콜은 없고. 어허. 열 시 이십육 분이고요. 아, 중랑동, 중랑동에서 계속 대기를 해봤는데, 와, 와. <laughs> 아, 집에 가야 되나? 네, 면목동 쪽으로 한번 이동을 해볼게요. 열 시 삼십팔 분이고요. 아, 아까는 저기 보이는 다리를 건넜다가 <laughs> 다시 지금은 이쪽으로 <laughs> 건너가고 있어요. 와, 콜 없어요, 콜 없어요. 와, 낮에 안 터졌으면 와우, 정말 심란할 뻔했어요. 와. <laughs> 네, 열한 시 십팔 분이고요. 어, 어마어마한 시간이, 시간을 대기를 했네요. <laughs> 아휴, 집에 지금 저기 답십리예요. 어, 답십리에서 집에 들어가지 않고 좀 콜을 골라봤어요. 아, 강동구 성내동 이만 원 고르고 고른 게 이겁니다. <laughs> 이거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열한 시 오십칠 분이고요. 어, 여기 성내동입니다. 와, 진짜 아까 아홉 시 몇 분에 마치고서는 열한 시, 아휴, 오래 걸렸죠. 근데 진짜 일요일 저녁에 콜 없습니다. 지금은 기사님들이 좀 들어가셔서 그나마 좀 나을 수도 있긴 한데요. 아, 콜이 진짜 없어요. 너무해, 너무해. 아하, 그냥 저 뭐야, 열심히 해보려고 들어갈까 했는데 좀 열심히 해보려고 그랬습니다. 예. <laughs> 다음 콜 잡겠습니다. 예, 열두 시 삼십육 분이고요. 예, 천호동에서 논현동, 어, 이만 원, 십팔 분 운행. 어, 이거 수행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콜 잡기 힘들어요. 아, 진짜 일요일 저녁은 진짜 힘드네요. 예. 너무나도 대기 시간이 길어요. 예. 아까 낮에 정말 운 좋게 하지 않았으면, 아, 또, 아, 힘들다, 이런 생각이 들었을 것 같아요. <laughs> 기본적으로 근데 대리운전을 제가 아까 한 거의 네 시 반, 다섯 시 이쯤부터 시작했잖아요. 한 열두 시간 하면은 그래도 아무리 어려워도 한 십오만 원은 벌지 않겠나. 어, 십오만 원을 번다는 얘기는 한 이십만 원을 찍지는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 열두 시간 일을 한다고 치면요. 근데 쉬운 일은 아니죠. 예, 저는 손님 만나러 가겠습니다. 예, 한 시 사 분이고요. 어, 논현동 잘 도착했습니다. 아, 집에 가고 싶습니다. 이제. 예, 복귀콜 이거 아, 거의 뭐 모르겠어요. <laughs> 한 시 육 분이고요. 한 삼십 분만 복귀콜 노려보고 없으면 전동에 타고 집에 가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은 두 시 이 분이고요. <laughs> 마무리 영상을 까먹고 들어왔어요, 집에. 네, 그래가지고, 어, 집에 와서 찍고 있습니다. 아까 그 논현역에서, 아, 강남구청역 있는 데죠. 그 마지막 거기서 복귀콜 잡는 데는 실패했고, 아, 그냥 집으로 빨리 들어왔습니다. 아, 오늘 진짜, 어, 꽤 오랜 시간, 네 시 반 정도부터 일을 했으니까 꽤 오랜 시간 일을 했고요. 어, 나름 만족스럽습니다. 일찍 들어왔고, 어, 어, 돈도, 어, 운이 좋아서 좀 괜찮았던 것 같아요. 예, 근데 지금 일요일은 저녁이랑 새벽이, 아, 점점 더 안 좋아지네요. 오히려 낮콜이, 낮콜이 좀 더 낫다. 근데 그것도 그렇게 없었어요. 없었는데 그냥 저 뭘까, 어, 낮에 하던, 낮에 했던 제가 대리운전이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어, 운이 좋게 이어진 것 같습니다. 어, 오늘 하루도 모두들 수고 많으셨고요. 어, 다들 정말, 예, 고생하셨습니다. 아, 내일은 또 내일의 태양이 떠오를 거고, 어, 또 희망이 있었으면 좋겠네요. 예. 뭐든 열심히 성실히 하면은 다 하시더라고요. 어, 아까 말씀드린 바대로 한 열두 시간 무조건 하겠다. 그러면은 먹고 살 수 있습니다. 힘들어서 그렇지. 네. 고생하셨습니다. 모두들 편안한 밤 또는 편안한 아침 되시기 바랍니다. 이상 존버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집에 돌아왔더니 아내가 이렇게 닭백숙을, 와, 와, 아, 나 진짜 잘 먹고 잘 산다. 잘 먹겠습니다. 소스장도, 어, 이렇게 여기다가 이 닭고기 찍어 먹는 겁니다. 아우, 섹시하죠? 어우, 어우, 섹시해. 어우, 잘 먹겠습니다. 고추장, 어, 양파, 마늘.
어, 방풍나물 끝! 아, 정말 잘 먹겠습니다. 오, 여기 어, duck soup. 아, duck chicken soup. 아, 이거 진짜 맛있어요. 제 아내가 좀 요리를 잘해요. 예, 정말 정...
파 안 넣는데 귀찮아.
<laughs> 정말 잘해요. 아, 잘 먹을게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